예, 오늘은 한번 예초, 충전 예초기로 어, 한번 풀을 깎아 보겠습니다. 어, 요 충전 예초기는 북성 건데요. 여기 보면 모델이 비씨 사십 에프이 신형이랍니다. 어, 그 다음에 이제, 어, 충전기 셀은 삼성 거 사십 볼트짜리가 들어와 있고요. 어, 구성품 이렇게 해서 파란 가방까지 해서, 어, 왔는데, 얼마나 우리가 이제 그 투행정, 포행정보다 얼마나 기능이 있는지, 얼마나 힘을 발휘하는지, 에, 제가 잠시 후 장소를, 풀 깎을 장소로 이동을 해서, 어, 변모를 해보겠습니다. 한번 깎아 보겠습니다. 아, 이쪽이 저수지 뚝인데 여러 가지 심어놨는데, 음, 풀이 많아서 안 나오는 것 같아서 오늘 한번 여기를 깎아 보겠습니다. 이렇게 하면은 제 키에 맞을라나? 오케이. 잠시 후 변신을 하겠습니다. 짜잔!
이거 갖고 개나리 있어.
와, 좋습니다. 와, 기가 막히네요.